하트페어링 14화 선공개에서 지민이가 하늘이와 대화하러 자리를 비우자 재현은 지민이 신경이 쓰이고 타이밍을 기다리다 이번이나 지민을 차차 움직이는데 결국 재현도 이탈리아에서부터 지민에게 끌렸다고 속마음을 말하는데 지민이 잘못 왔을 때 이때 마음의 방향이 정해졌다고 재현의 마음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이런 재현이 신경 쓰이는 상윤은 시간이 얼마 없는데 재현 마음속엔 지민이만 있는 걸 직감적으로 알게 되고 재현이 지민의 방에서 같이 있는 걸 상윤도 보고 상윤 기가 막힐 듯한데 심지어 이날은 이브 데이트하고 온 날입니다. 그리고 재현이 나는 봤다고 하는 질투하는데 수아와 찍은 인생 네컷 사진에서 지민은 다정하게 하트 이런 거 안 했다고 이상한 상상하지 말라고 당부하면서 지민 재현 손 꼭 잡고 달래고 결국 지재현은 인생 네컷 사진 하나 더 찍으며 난 늘 너였다고 할 것 같은데 지제연 관련 스포에서 인생 네컷이 한 건 한다. 지제연 홈데이트, 짜파게티, 인생 네컷, 롯데월드, 우지원 홈데이트, 우재 작업실 이렇게 스포했는데 오늘 선공개에서 재현과 지민의 놀이공원 데이트를 예고하는 듯한 장면이 나오고 앞으로 어떤 반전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무언가 반전을 주기에는 개연성이 떨어지는데 그런데 예고에서 자물쇠 인서트 딴 거에 상윤 이름 있는 거랑 상제연 스포에 둘만의 뒤늦은 크리스마스, 야구랑 변호사 크리스마스에 불타요. 산타 인형 복선 스포 회수가 있었는데 얼굴 가려진 산타 인형과 얼굴 나온 산타 인형 나오고 밑에 자막에 상윤이 나는 이라고 하는데 상윤이 누군가와 페어링 된 건 맞는 것 같고 상제연 홈되면 크리스마스 밤에 페어링 결과 알려주고 짐 싸게 했다는데 둘만의 뒤늦은 크리스마스에서 불탈 수 있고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상윤의 자막이 신경 쓰이는데 과연 홈대 페어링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